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수 곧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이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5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12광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강론을 하다가 이런저런 솔직한 얘기들도 곁들이면서 해야 될 것 같은 주제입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강론을 쓰다가 아이 쓰지 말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하고 싶은 그냥 일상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그랬습니다. 또 오늘 복음을 보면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 제자 필립보를 시험하시죠. 그러니까 당신이 하시려는 일은 이미 당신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그걸 다 알고 계시면서도 이제 필립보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군중을 가엾이 보셨죠. 그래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고 싶었습니다. 예, 먹이고 싶으셨죠. 그래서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그 마음, 그 사랑, 그리고 그 봉사와 헌신에 대해서 몸소 알려주고 싶으셨죠. 근데 이제 그 마음으로 이제 제자를 시험했더니 이제 필립보와 안드레아의 반응을 보면 그들이 마음이 어떠했는지가 금방 나타납니다. 필립보와 안드레아는 그냥 그 순간의 상황을 빠르게 계산하죠. 이거 얼마쯤 있으면 빵을 살 수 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다. 이런 걸 빠르게 계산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물었으면 오히려 좋았을 텐데, 군중에 대한 사랑이 없다는 게 드러났죠. 그죠? 군중에 대한 사랑이 없이 안 될 것이다. 소용없다. 귀찮다. 라는 생각이 그들 안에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들은 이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이해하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자 하는지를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이 더 아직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이미 많이 봤죠? 많이 봤어요. 이제 이미 벌써 카나 혼인잔치 봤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뭘 하고 있어요? 현실적인 판단만 하고 있습니다. 군중과 시간을 나누기보단 뭘 하고 싶어해요? 자기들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 겁니다.
안 된다, 힘들다 라고 우리 그동안 계속 열심히 했지 않느냐 <laughs> 라고 말하면서 군중을 떼어놓고 이제 좀 쉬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을 은근슬쩍 이제 드러내고 있는 거죠. 이게 하나의 유혹입니다. 사목자에게 쉽게 오는 유혹이고요. 그리고 봉사자들에게도 쉽게 오는 유혹입니다. 네, 좀 가라 그러세요. <laughs> 알아서 하라 그러세요. 그죠? 이런 유혹들이 오는 거죠. 사실은 예수님은 이제 군중들을 이제 돌려보내실 수도 있었습니다. 다 돌아가십시오. 네, 각자 알아서 빵을 구해 먹고, 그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하고 뭐 했을까요? 돌려보내고 어붓하게 회식하고, 그죠? 이렇게 각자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으셨죠. 주님께서는 당신께서 하고자 하는 일들을 이제 시작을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누가 등장하냐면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등장을 하죠. 예수님은요, 아무 소용이 없을 것만 같은, 이게 무슨 소용이야? 라고 하는 이 빵 5개, 물고기 2마리를 받아들고 이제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만 나타나는 건데요, 몸소 나눠주십니다. 다른 복음에서는 어떻게 하시게요? 제자들을 시키십니다만 요한복음에서는 이제 몸소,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한복음에서는 항상 그 주님의 주도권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죠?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묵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부분에서 저는 제가 요즘 늘 기억하고 있는 말씀은 아니고 이제 성인의 가르침. 저는 온전히 어머니의 것이오며 제가 가진 모든 것이 어머니의 것이옵니다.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성모님의 손을 붙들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온 한 아이의 얼굴이 떠올랐던 거죠.
예전에 이 복음을 보면서 내가 이 아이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자주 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막 못 그리는 그림으로 이렇게 그림도 그려놓고 자주 보곤 했습니다. 제가 이거 가진 거 단데요. 예수님, 이거면 예수님 할 수 있죠? 예수님 충분하죠? <laughs> 이렇게 봉헌하는 아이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우리의 봉헌을 좋아하십니다. 특히 성모님을 통해 받으시는 봉헌을 특히 좋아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정말 보잘것없잖아요. 우리 뭐라고, 그죠? 우리의 봉헌을 통해서 뭘 하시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게 기적이 아니라 그냥 무슨 나눔의 기적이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들어보셨죠? 네, 한 아이가 자신의 것을 내오는 것에 감동하여 사람들도 나누기 시작했다. 아니에요. 이건 기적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하신 기적이에요. 왜 이 기적을 자꾸 작게 만들어요? 그죠? 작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많게 하신 기적입니다. 그죠? 사람들이 주머니에 꼼쳐놨다가 나눠가지고 기적처럼 보인 게 아니라 진짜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불가능하고 막연해 보이는 일을 가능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기심과 차가운 마음을 사랑과 친밀함으로 이제 바꿔 놓으십니다. 보잘것없지만 저의 체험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저도 아는 지식도 없고 사랑도 미흡하지만 제가 성모님께 드렸더니 지금 저를 어떻게 쓰고 계세요? 막 쓰시죠, 그죠? <laughs> 네. 이렇게까지 쓰실 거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매주 강의가 잡히는데 그래도 할 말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건 저에게는 기적 같은 일이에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사목자로서의 입장, 봉사자로서의 입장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인 건데, 사실은 사목자로 산다면, 사목자는요, 사실은 때때로 군중 때문에 어때요? 피곤합니다. <laughs> 예, 지치고요. 귀찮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 강의를 계속 요청하는데 제가 신나서 갈 때도 있지만요. 어우, 이거 언제까지 내가 <laughs> 이렇게 오라는 대로 가야 되나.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목자로서, 봉사자로서 산다는 건 계속해서 먹을 것을 줘야 되고요. 계속해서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고요. 뭔가를 계속 나눠줘야 되고요. 계속해서 위로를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대단히 귀찮고 때때로는 떼어놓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봉사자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군중은요, 계속해서 구체적인 도움을 요청합니다. 근데 때때로는 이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이 엉뚱함마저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가면요, 일부러 이제 사진 찍자 그러면 잘 안 찍습니다. <laughs> 저를 임금으로 삼을까 봐. 그렇습니다. 군중은요, 그렇게 구체적으로 따라다니고 요청하고 쪼르고 귀찮게 하면서 이제 제자들이 일을 하도록도 하지만 동시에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과 예수님을 망치는 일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요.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잖아요. 이게 교회 내에서도 벌어진다, 안 벌어진다? 네, 벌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군중입니까? 네, 말이 없군요. 그냥 이게 솔직하게 하는 얘기들인 거예요. 사목자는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구반장님들하고 얘기하면서 많은 영감을 받았는데, 구반장님들하고 얘기하면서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아, 내가 그동안 그냥 본당의 관리자로 남으려고 하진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대화를 나누고 함께 군중들과 함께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 앉아서 그건 이렇게 하시고요, 저건 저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관리자로서 남으려고 하는 유혹에 빠지지 않았나라는 걸 잠깐 돌아보게 됐습니다. 사목자는요, 시스템을 만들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유혹에 빠집니다.
왕으로 군림하면서 군중을 멀리하고 적당히 휴식하고 회식하면서 쉬고자 하는 유혹에 빠집니다. 가능해 보이는 일만 하고 자기 것을 챙기려는 그 유혹과도 싸워야 합니다. 저만 그럴까요, 근데? 봉사자들도 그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좀 말 나온 김에 얘기하면 그 사목자를 망치는 군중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회개해야 됩니다. 그죠? 사목자를 이렇게 끼고 돌면서, 그죠? 맛있는 거 먹이고 막, 그죠? 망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물론 사목자가 유혹에 빠져서 군중을 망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렇게 여러 가지 유혹 속에서 살아갑니다. 아무튼 어쨌든 써놓은 거랑 복음에 충실하자면 사람에게서 나온 계획과 활동은 사라집니다. 이게 일독서 내용이죠. 그죠? 사람에게서 나온 계획과 활동은 사라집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느님에게서 나온 계획과 활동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겠죠. 그리고 제자들은요, 모욕당할 수 있는 자격에 기뻐합니다. 네. 과연 나는 봉사자로 살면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모욕당할 수 있는 기쁨을 살아가고 있는지 봐야겠죠. 강론에는 안 썼는데 이제 먹을 것을 주는 것에 대한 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이제 저는 매일매일 여러분을 말씀의 잔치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웬만하면 이제 유기농으로 따뜻한 밥상을, 영양가 있는 밥상을 차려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예, 반찬도 많이 <laughs> 그리고 <laughs> 정식으로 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이제 가끔 보면 유명한 성직자, 또 수도자, 평신도들이 사람들에게 불량식품을 먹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가계치유예요. 아시죠? 가계치유 기도문 옛날에 이미 단죄당했습니다. 교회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확인한 바로는 아직도 어떤 피정센터에서는 가계치유 기도를 해요.
예. 그리고 돈을 요구하는 거죠. 재물을 많이 내서 옛날에 조상들이 지은 죄를 그래서, 예? 뭔지 아시겠죠? 장사하는 거예요. 예. 좋은 의도라고 하더라도 하지 말라고 그랬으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시죠? 예. 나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긴 나주 가는 사람 없겠지. 예. 나주는 정말 성모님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네. 순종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더 열심한 척만 합니다. 심각한 문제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검증되지 않는 기도 방법들, 교리와 맞지 않는 고해성사를 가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제가 심리 얘기를 자주 하죠. 사목자들이 복음의 힘을 믿지 않고 거기에 실망하고 낙담해서 심리학을 파고드는 경우들이 생기고 자신을 수행자라고 얘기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경우도 생깁니다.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중간쯤에 끼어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냐면, 심리학에 빠져서 자기가 아픈 것들을 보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픈데 안 아픈 척 합니다. 아픈데 안 아픈 척 합니다. 아픈데 안 아픈 척 하는 걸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근데 아픈 건 아픈 거예요. 그죠? 그 아픈 걸 솔직하게 드러내는 게 신앙이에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걸 고쳐주실 수 있고 치유해 주실 수 있다는 걸 믿는 게 신앙이죠. 그러니까 아픈데 안 아픈 척 하는 건 예수님을 나쁜 사람 만드는 겁니다. 너 안 아프지? <laughs> 아픈 척 하지 마. 예수님은 대단히 인간적으로 사셨고요. 그 고통을 만져주셨고요. 그래서 신앙은 대단히 대단히 아름답고요. 때때로 인간적이기도 하고 때때론 그 인간적인 것을 넘어서는 신비 속으로 초대를 합니다. 아무튼 이 얘기를 왜 했겠어요? 불량식품. 불량식품.
네. 어쩌면 제가 이 이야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 분도 있어요. 고집스럽게 자기가 해왔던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려는 사람들인 거죠. 네. 저는 분명히 얘기했으니까요. 네. 알아서 챙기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멘.